반갑습니다. 고향인 의성으로 귀농귀향한 농업법인 고운잣나무숲농원 대표 지윤입니다. 근데 오늘은 그 잣나무 잎을 가지고 만든 지금 보이시는 차를 간단히 소개하고 이제 시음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지금 중간에 보이시는 이 백엽차가 처음으로 이제 제가 만든 차입니다. 이게 처음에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렸듯이 이 백엽차가 왜 백엽차냐면 예전에 이제 잣나무는 조상들이 백자목이라 불렀습니다. 백자목. 왜 백자목이냐? 이제 흰색의 열매를 맺는 나무, 흰색 열매가 잣이죠, 그죠? 그래서 흰색의 열매를 잣을 맺는 나무라고 해서 이제 백자목이라 불렀고, 그리고 그 백자목의 잎을 백엽이라 불렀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 예전에 속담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송무백열이라는 게 있거든요. 송무는 뭐냐면 소나무가 무성하면 백열, 잣나무, 이게 이 백자가 잣나무 백자거든요. 잣나무가 기뻐한다. 그 정도로 예전에는 우리나라에 소나무뿐 아니라 잣나무가 훨씬 더 많았다는 게 이 사자성어에서 보면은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 토종 소나무입니다. 영어로는 잣나무가 Korean pine tree인데 한국 소나무죠. 그 소나무, 한국 토종 소나무인 그 잎으로 이제 이 차를 만들었는데, 이 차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뭐 효능, 그거는 이제 지난 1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예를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면, 이 차는 한방에서는 혈청제입니다. 피를 맑게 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주고, 특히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효능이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최근에 쓰여진 논문에 보면은 이 잣나무 잎은 항균 항염 효과가 굉장히 우수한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심지어 그 우리 몸에 있는 균 중에 최고 이제 독한 균이 무좀균이거든요. 그 무좀 있는 사람이 이 잣나무 잎차인 백엽차 우리물로 자기 전에 한번 발을 씻으면 그 다음날 아침 되면은 이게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가 눈에 띄게 이제 보입니다. 특히 간지러움 같은 게 완전히 없어지고, 그리고 왜 간지러운 거 막 긁으면은 약간 좀 진물 같은 거 나잖아요, 그죠? 그런 것도 약간 이제 좀 상처가 이렇게 회복되는 그런 게 있을 정도로 항균 항염 효과가 좀 뛰어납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를 이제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만든 차가 이제 양파 껍질 백엽차입니다. 그 양파 껍질은 지금 양파 알맹이보다 양파의 주성분이 뭔지 아시죠? 케르세틴인데 그게 굉장히 우리 혈관에 좋은 항산화 물질인데 그 케르세틴이 양파 껍질에 양파 알맹이보다 한 10배 정도 더 많습니다. 근데 이 껍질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일반 민가에서 껍질을 모아가지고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이렇게 하기가 너무 번거로워서 제가 이제 티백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사실 양파 껍질 차는 존재합니다. 기존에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양파 껍질 차는 일단 차는 또 향과 맛이 있어야 되는데 향이나 맛 이런 측면에서 양파 껍질 차는 거의 맛이 없습니다. 약간 무미건조한 맛. 근데 거기에 지금 잣나무 잎을 블렌딩을 하니까 이제 솔향도 나고 이제 양파 껍질 맛도 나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 잣의 달콤한 맛까지 나니까 이제 먹을 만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차를 지금 제가 만들어서 이제 양파 껍질 백엽차는 이제 블렌딩 차죠. 이 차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또 여기는 지금 의성 마늘 껍질 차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여기는 마늘 껍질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잣나무 잎하고 마늘 껍질하고 1대1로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마늘 껍질 백엽차라는 이름하고 마늘 껍질 차 같이 나오고 이제 성분은 똑같습니다. 마늘 껍질하고 잣나무 잎을 이제 1대1로 이렇게 마늘 껍질 차라고 제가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마늘 껍질 백엽차도 있는데 두 가지 한 이유는 이제 의성이 이제 제 고향인데 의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국에서 알려진 로컬 푸드가 마늘이거든요. 그래서 의성을 대표하는 이제 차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마늘 껍질 가지고 차를 만들었는데, 이거는 사실은 또 약간 경제적인 어떤 이익 창출 그런 효과도 있는 게 뭐냐면, 사실은 마늘 껍질은 이게 버려지는 부산물이거든요. 버려지면은 아무데도 쓸모없는 건데, 그런데 이 마늘 껍질 속에는 또 뭐가 들어있냐면은 마늘 알맹이의 주성분이 알리신이거든요. 그 알리신 때문에 마늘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슈퍼푸드로 이제 인정을 받는 건데, 그 알리신이 이 마늘 알맹이보다 마늘 껍질이 7배 더 많습니다. 7배. 그러니까 이 마늘 껍질을 잘 활용하면은 우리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이제 어떤 경제적 가치도 만들 수 있겠다 해서 버려지는 어떤 의성의 로컬 푸드인 마늘 껍질의 그 부산물 가지고 이제 어떤 경제적인 가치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그런 의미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건강에도 이제 아주 좋은 거죠. 사실 그 상황버섯이 그 암에 이제 좋은 효능이 굉장히 뛰어난 걸로 아는데, 얼마 전에 이제 대구대학교에 있는 한 교수님이 연구한 결과 이 마늘 껍질이 상황버섯보다 어떤 항암 효과가 훨씬 뛰어난 걸로 이제 나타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항암 효과도 이제 뛰어난 거죠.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제 차를 건강에 좋은 차로 이제 만들려고 이제 제가 이제 오늘 만들었고.